김제동 닮은 copywriter 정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음. 어, 오늘 주제는 행복입니다. 어, 그리고 저는 글쟁이입니다. 글쟁이가 행복한 순간은 언제일까요? 좋아요 많이 받을 때, 인세 짭짤할 때, 어, 이럴 때 순간순간이 굉장히 행복하겠죠. 어, 근데 이게 진짜 행복일까요? 남이 만들어준 영광과 내가 만든 행복은 다를 수가 있는데 그 둘을 우리는 혼동하면서 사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저라는 글쟁이가 행복한 순간은 언제일까요? 바로 이런 순간입니다. 어떤 제가 문장을 하나 찾아내야 하는데 이게 간질간질하면서 잘 안 나올 때가 있거든요. 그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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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다 하는 걸 찾아내는 순간이 있어요. 그때 저는 미친놈처럼 혼자서 이렇게 웃는 거예요. 그 순간의 희열과 그 순간의 행복이 삼십 년 동안 저를 연필을 쥐게 만든 힘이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때는 남은 없어요. 백 퍼센트 나 혼자 느끼는 행복이죠. 가능하면 이런 행복한 표정을 자주 짓기 위해서 어, 어떤 놈들이 어, 열심히 일을 해줘야 할까? 뭐 뇌, 입, 귀, 손, 발, 눈. 물론 얘네들이 다 열심히 협업을 해주면 굉장히 행복한 순간이 굉장히 늘어나겠죠. 근데 딱 하나만 꼽으라면 저는 이 중에 눈이 열심히 일을 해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자, 저는 글을 쓴다는 행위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 머릿속에 들어있는 생각을 삼십 센티미터 그대로 이동시켜서 종이 위에 내려놓는 것. 이걸 우리가 글을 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얘가 맨날 똑같은 생각만 한다면 아무리 잘 내려놔도 늘 지루한 글, 똑같은 글만 생산을 할 거란 얘기죠. 그래서 얘한테 너무 기대하지 말고 얘한테 좀 일을 시키라는 얘기죠. 머리에 들어있는 생각을 글로 표현하는 게 아니라 눈을 움직여서 눈이 치열하게 뭔가를 관찰해서 남들이 발견하지 못한 뭔가를 내가 발견하는 거예요. 그 발견한 것을 종이에 내려놨을 때 그게 진짜 글, 진짜 뾰족한 글, 나만의 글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글은 손으로 쓰는 게 아니라 눈으로 쓰는 거다라는 표현을 제가 즐겼습니다. 눈으로 글을 쓰는 거. 어떤 의미인가? 자, 이 걸레가 있어요. 우리가 걸레를 손바닥 위에 올려놓고 뚫어지게 이렇게 관찰하다 보면 걸레에서 성직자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걸레라는 게 자기 자신을 더럽혀서 세상을 깨끗하게 해주는 거, 이게 걸레죠. 그런 희생정신이 성직자의 그것과 닮았다라는 발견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걸레 같은 목사님, 극찬이 되는 거죠, 이거는. 근데 또 어떤 사람은 걸레를 손바닥에 올려놓고 또 치열하게 관찰하다가 성직자의 정반대편에 있는 조폭의 모습을 걸레에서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이건 뭔 얘기냐? 걸레들은 대부분 수건 출신이죠. 그죠? 왕년에 수건이었는데 이제 늙고 병들어서 걸레가 됩니다. 근데 왕년에 잘 나갔을 때 몸에 문신을 해요. 속리산 관광기념, 여수고등학교 동문체육대회, 이런 문신들을 합니다. 근데 우리가 걸레 이렇게 들여다보고 있으면 군데군데 글자 자국들이 보이죠. 아, 은퇴한 조폭. 이제는 힘이 없어서 흐물흐물해진 조폭. 이런 발견을 합니다. 그 눈이 발견한 것들이 굉장히 소중한 글감이 되는 거죠. 근데 왜 우리가 걸레에서 성직자를 발견하지 못하고 조폭을 발견하지 못하는가? 우리는 손바닥 위에 걸레를 올려놓고 관찰을 합니다. 근데 언제까지 관찰을 해야 하느냐? 뚫어질 때까지. 뚫어지게 보면 뚫립니다, 구멍이. 이렇게 뻥 하는 구멍이 뚫립니다. 그때가 내가 걸레에서 뭔가 하나를 발견하는 순간이에요. 근데 관찰을 대충 해보다가 잘 안 보이니까 쓱 포기를 해버려요. 근데 포기를 해야겠다는 순간이 왔다는 거는 이제 거진 다 온 겁니다. 왜냐하면 관찰을 굉장히 치열하게 했기 때문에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오는 거거든요. 아, 포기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오면, 아, 이제 거의 다 왔네. 조금만 더 가보자. 조금만 더 치열하게 걸레를 관찰해보자. 그러면 틀림없이 구멍은 뚫린다는 거죠. 뭔가를 발견한다는 거죠. 그럼 그거를 글로 정리를 하는 거죠. 그래서 글을 쓰는 삼 단계를 저는 관찰, 발견, 확장, 어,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뭔가를 치열하게 관찰해서 남들이 보지 못한 것을 발견해요. 그 발견한 것의 의미를 약간 확장시키면 그게 글이 된다는 거죠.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종이컵이 있어요. 종이컵으로 내가 글을 하나 쓰고 싶어. 그러면 손바닥 위에 종이컵으로 올려놓고 뚫어지게 보는 거죠. 그러다가 종이컵을 뒤집어 놓고 한번 보기도 하고, 머리 위에 이렇게 올려놓기도 하고, 또 구부려 보기도 하고, 물을 따라서 마셔보기도 하고, 입술에 닿는 촉감이 어떤지 느껴보기도 하고, 또 포털에 들어가서 종이컵이라고 치면은 어떤 정보들이 나오는지 또 한번 쭉 훑어보고, 종이컵이라는 단어가 들어간 노래가 있는지 생각을 해보고, 혹시 있다면 하루 종일 그 노래를 흥얼거려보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어, 종이컵하고 뭔가 스킨십을 하면서 계속 관찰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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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종이컵에 액체가 아니라 고체를 넣은 적은 없는지를 생각해 보는 거예요. 어? 고체? 고체 하면서 아, 어떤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이런 이미지. 이제 뭔가를 발견한 거예요. 종이컵을 막 관찰하다가 이제 확장만 시키면 됩니다. 그 확장된 글이 종이컵에게 라는 글인데요. 너는 물이나 커피를 담는 싸구려 용기였다. 환경에 부담만 주는 허접한 용기였다. 그러나 너는 다시 태어났다. 촛불을 담는 용기로 다시 태어났다. 아빠 손에 들린 너는 저항이었고, 엄마 손에 들린 너는 기도였으며, 아이 손에 들린 너는 희망이었다. 이제 사람들은 내 이름 앞에 싸구려나 허접한이라는 수식어를 붙이지 않는다. 내 이름은 용기다. 용기라는 단어가 가진 두 가지 뜻이 있죠. 그 중의법이라고 보통 얘기하는 그 두 가지 뜻을 가지고 의미를 확장시켜서 글이 만들어지는 거죠. 물론 그전에는 관찰과 발견이라는 두 가지 단계가 있었다는 거예요. 한 몇 년 전에 한 글자라는 책을 썼는데요. 어, 한 글자로 된 단어만 가지고 책 한 권을 쓴 거예요. 한 글자로 된 단어가 우리 주위에 굉장히 많아요. 그죠? 꽃, 별, 또 굉장히 중요한 술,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 한 글자라는 책에는 이백육십이 개의 글이 실렸는데, 제가 이백육십이 개의 글을 썼다라기보다는 이백육십이 번의 관찰을 했고 이백육십이 개의 발견을 했고 그것을 이백육십이 차례 확장을 했다라고 표현하는 게 맞을 거란 얘기예요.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발도 한 글자죠. 발을 관찰했겠죠. 손은 굉장히 멋있는 일을 많이 하는데 발은 얘는 별로 일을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손은 뭔가를 잡을 수 있는데 발은 뭔가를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손이 굉장히 우등생이고 얘는 열등이라고 처음에 생각했는데 계속 발을 들여다보니까 손이 잡을 수 있는 것은 굉장히 한계가 너무 뚜렷한 거예요. 반지름이 일 미터 정도 되는 이 원 내에 있는 것만 손, 손이 잡을 수 있는 거죠. 발이 움직여주지 않으면 일 미터 밖에 있는 거는 어떤 것도 손이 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어? 발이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한, 중요한 일을 하네? 라는 발견을 한 거죠. 그거를 그냥 이제 글로 확장을 시키는 거예요. 악수는 발로 하는 것이다. 그가 있는 쪽으로 내가 가야 한다. 포옹도 키스도 사랑도 발로 하는 것이다.
그가 나, 나에게 어, 다가오기를 기다리지 말고 내가 그에게로 어, 움직이자. 관계란 늘 그렇게 시작되는 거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때로는 단어 하나가 아니라 두 개의 단어를 가, 같이 관찰을 해보는 거예요. 밤하늘을 올려다보면서 오, 달이 있고 별이 있다. 둘을 함께 같이 한번 관찰을 해볼까? 막 관찰하다가 엄청난 거를 제가 발견한 거예요. 달은 한 개인데 별은 많아요. 이 엄청난 발견을 제가 해요. 엄청난 발견이에요, 이거. 그거를 이제 의미를 확장시켜야겠죠. 관찰했고 발견했으니까. 별과 달 중에 누가 더 외로울까? 힌트는 별은 무수히 많은데 달은 혼자라는 거. 그래, 별이 더 외롭지. 무수히 많은 속에서 혼자인 게 훨씬 더 외롭지. 당신처럼 나처럼. 뭐 이런 걸로 이제 확장을 해요. 땀과 침도 같이 한번 관찰을 해봤어요. 땀에는 소금기가 있다. 그래서 땀은 썩지 않는다. 그래서 땀을 흘리는 사람은 썩지 않는다. 그러나 남이 흘린 땀을 가로채려고 침만 흘리는 사람은 결국 썩고 만다. 침에는 소금기가 없다. 뭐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실습 한번 해볼까요? 뭔가 이제 보일 것 같죠, 그죠? 자, 꼬마를 보지 마시고 꼬마 콧잔등에 있는 쉼표를 한번 뚜렷하게 관찰해 보세요. 지금 보니까 쉼표가 뭐를 닮았네? 태아. 오, 태아가 웅크린 모습을 닮았죠. 오, 엄청난 발견입니다. 또 태극기 모양이랑 이렇게 닮았죠. 태극. 자, 이 쉼표라는 친구는 우리가 한 삼 년 만에 만난 거 아니죠. 어제도 어디선가 만났을 거예요. 근데 쓱 지나쳤어요. 근데 우리가 이걸 한번 관찰해 볼까라고 생각하고 들여다봤더니 불과 한 오 초 만에 누구는 여기서 태아를 발견하고 누군가는 올챙이를 발견하고 누군가는 또 태극 발견했다는 얘기죠. 이렇게 관찰을 하면 발견을 한다는 거죠. 이제 의미를 확장시키는 요령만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면은 그냥 글이 되는 거라는 거죠. 그러면 딱 이런 순간이 온다는 거죠. 저도, 저도 쉼표라는 놈을 가지고 글을 하나 써야겠다라고 막 봤더니 얘가 숫자 구하고 똑같이 생겼다라는 발견을 한 거예요. 그죠? 구랑 똑같이 생겼죠. 그래서 그 발견한 거를 그대로 정리한 게, 어, 쉼표라는 글인데요.
쉼표는 숫자 구를 닮았다. 일에서 구까지 열심히 달려왔다면 십으로 넘어가기 전에 잠시 쉬어가라는 뜻이다. 구에서도 쉬어주지 않고 십, 십일로 허겁지겁 달려가는 사람은 십이는 구경도 못하고 지쳐주지 않고 만다. 쉼표에 인색하지 마라. 쉼표를 찍을 줄 아는 사람만이 마침표까지 찍을 수 있다. 뭐 이렇게 정리를 하는 거예요. 아, 쉬지 않고 쉬지 않고 막 달린다 해서 남보다 더 멀리 더 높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는 거죠. 중간중간에 쉬면서 내가 걷는 방향은 옳은지, 또 내 보폭은 적당한지, 또 에너지도 충전하고 뭐 이러면서 가는 게 훨씬 더 멀리 가고 훨씬 더 높이 갈 수 있다, 이런 얘기겠죠. 자, 관찰 얘기를 했는데요. 관찰과 함께 기억해 둬야 할 단어가 하나 있는데 그게 바로 관점이라는 단어입니다. 관찰은 내 눈 하나만 사용하는 거예요. 근데 관점은 내 눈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다른 눈을 막 사용하는 거예요. 내 친구의 눈으로 보면 이게 뭘로 보일까? 고양이가 봤을 때는 뭘로 보일까? 벼룩이 봤을 때는 얘가 뭘로 보일까? 구름이 봤을 때, 소나무가 봤을 때는 뭘로 보일까? 이렇게 남의 눈으로 막 관찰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눈이 엄청나게 많이 동원이 되니까 관찰을 훨씬, 발견을 훨씬 더 다채롭게 할 수 있겠죠. 어, 결론은 뭐냐? 생각은 떠오르는 게 아닌 것 같다는 거죠. 생각은 떠오르는 게 아니라 찾는 거다. 저는 한동안 생각이 떠오르는 줄 알았고 제 머릿속에서 뭔가가 계속 솟아오르는 줄 알았어요. 저는 천재인 줄 알았어요, 제가. 근데 잘 생각해 봤더니 생각이 뭔가가 떠오르는 일은 정말로 흔하지 않은 거예요. 거의 기적적인 일이에요. 생각은 떠오르는 게 아니라 찾는 거다. 돋보기 들고 현미경 들고 손전등 들고 막 찾아야 정말로 한두 개 발견할 수 있는 게 생각이라는 거예요. 어, 마지막으로 제 책에 있는 문장 하나를 가져와 봤는데요. 행복의 반대말은 불행이 아니라 불만이다 아, 라고 쓰여 있습니다. 오늘 강연의 제목이기도 한데요. 불만을 자꾸 내뱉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어느새 불행해져 있는 그런 나를 발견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을 것이다. 그래서 행복의 반대말이 불행일 수도 있지만 불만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본 겁니다. 자, 저는, 저는 행복을 어디서 찾느냐? 뭔가 간질간질했던 거를 팍 찾아냈을 때 찾고 그때 아, 뭐 이런 표정을 짓는다 그랬잖아요. 물론 저는 그렇지만 여기서 여기 계신 분들이 다 그렇지는 않겠죠.
만약에 당신이 간호사라면, 선생님이라면, 정치인이라면 저랑은 다른 어떤 데서 행복을 얻겠죠. 근데 잘 찾아보면 그 내 하루 중에 어느 순간에 이렇게 팍 하는 표정을 지을 만한 그런 나만의 행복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순간이 누구나 있을 겁니다. 사람마다 다 다르겠죠. 그 순간을 찾아서, 그 순간을 찾아내서 인생의 에너지로 사용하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이렇게 막 그 심각하게 아주, 아주 치열하게 들여다보지도 않고 아, 이렇게 봤는데 아무것도 안 보여라고 툴툴거리지 말라는 거죠. 제대로 한번 들여다보면은 거기서 틀림없이 뭔가를 찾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입니다. 툴툴거리지 마십시오. 행복의 반대말은 불행이 아니라 불만입니다. 고맙습니다.